금화규 꽃 모양 잡기. 앞 뒤를 따고 꽃 수술을 따도 되고 안 따도 되지만 한번 따볼게요. 따고 구멍이 뽕 났죠? 얘를 그대로 한번 모양이 생긴 대로 말아줍니다. 뒤를 이렇게 감아줘요. 이렇게. 그래서 이 결대로 한번 이렇게 돌려주면 돼요. 빵만, 빵 만들듯이 이렇게 얘는 똑같습니다. 뒤를 먼저 따요. 꽃수술을 잡고 구멍이 쏙 빠집니다. 네. 그대로 따고 그대로 감아주면 이렇게 살짝 켜켜이 놓으면 꽃이 모양이 잡힌 대로 그대로 있어요. 이렇게 꽃수술 안 따고 따볼게요. 이렇게 한번 쑥 만두 돌리듯이 쑥 쑥 돌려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금화규 꽃 모양 잡기. 자, 완성. 오늘은 백송이가 조금 안 되네요. 메리골드를 마저 따러 가야 되겠습니다. 얘네는 한번 접어놓으면 다시 피려고 하는 그런 성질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서로 켜켜이 해줘야 꽃 모양이 풀리지 않고 마를 때까지 있어요. 그래서 열풍 건조로 해서 합니다. 이렇게 꽃송이를 목련꽃 만들, 꽃차 만들 때처럼 피어, 이거를 시들렸다가 한 입 한 입 피워서 만들 수도 있지만, 아, 그건 불가능해요. <laughs> 시간도 그렇고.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예쁜 꽃차를 만들어 봅니다. 어, 오늘은 아이고, 이거 따러 온 게 아닌데 금화규 따러 왔는데 메리골드가 활짝 펴버렸네. 메리골드가 매력적인 꽃이야. 도라지 아침 이슬 맞은 메리골드 꽃입니다. 이렇게 밝지? 메리골드랑 금화규 밭에 갑니다. 사실 아침에 벌써 다 땄어요. 딸 게 없어요. 그런데 이제 요거 금화규는 잎도 좋기 때문에 잎을 한번 수확을 했고요. 근데 금화규는 아침에 이제 뭐 금화규하고 닥풀하고 헷갈리지 말라고 얘기하신 분이 있어갖고, 맞아요. 금화규하고 닥풀은 달라요. 음, 근데 정보를 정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금화규 밭에 갈 때는 어, 이게 굉장히 따가워요. 이게, 어, 아, 이게 보일려나? 아니, 벌레들도 있고. 이게, 이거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 이 솜털 같은 게 있는데 이, 이, 이 조직이 엄청 따가워요. 막 가시 같은? 그리고 이 줄기에도, 어, 무슨 카메라를 갖고 와야겠다. 엄청 따갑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여기 이렇게 모링가 밭을 지나서, 모링가 밭이라고 할 게 없어. <laughs> 네 고랑, 여기 두 고랑, 저쪽 세 고랑. 그래서 여기 이렇게 금화규를 심어놨습니다. 아, 부지런한 엄마가 다 따버렸지, 벌써 아침에. 여기 요거 빵끄 먹고 있는 얘를 놓치셨네요. 이렇게 색깔이, 어, 금방 안 따면 이렇게 끝이 바뀌어요. 핑크색으로. 아, 여기 아침에 따면 옷이 다 젖습니다. 이슬을 먹은 거 있기 때문에. 근데 이럴 때 따야 돼요. 그리고 이제, 어, 생화로 꽃차를 만드시는 분들은 대부분 요럴 때 이제 가져, 요럴 때, 요럴 때 쓰시죠. 그래서 요거를 하루 정도 시들렸다가 꽃차를 만드시는데 이게 굉장히 힘들죠. 안녕. 엥. <laughs> 귀여운 깨구리. 약을 안 치기 때문에 개구리들 비도 어제 오고 했으니까 청개구리들 천국이죠. 어, 맞다. 여기 호프를 심어놨었는데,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여기도 비타민 나무. <laughs> 비타민 나무. 이건 다 통딴지 돼지감자. 아, 돼지감자 진짜 무서워. 무섭습니다. 돼지감자. 너무 잘, 잘 뻗어서. 그리고 금화규 씨는 요렇게 이제 맺히기 시작했어요. 어제 김, 금화규 씨앗을 좀 얻고 싶어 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요게 좀 더, 음, 연그러야 돼요. 씨가 여물어야 따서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꽃을 안 따면 이렇게 바로 씨앗이 생기니까, 씨앗은 엄청 많이 생기죠. 약간 벨벳 느낌이 아주 뽀송뽀송한 씨앗이 나옵니다. 요거는 뭐 저거 한, 요거 하나만 있으면, 요거 하나만 있으면 씨앗이 그 안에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음, 그거는 뭐 차후에 원하시는 분들한테. 그리고 여기, 아 맞다, 여기에 금화규랑 <laughs> 닮은 애들이 되게 많아요. 이게 뭐냐면 오크라라고 합니다. 오크라. 오크라. 오크라 꽃도 금화규하고 닮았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먹는데, 아, 우리 취향에는 안 맞아서 그냥, 그냥 몇 개 심어놓은 거예요. 그냥. 여기 보시면 금화규 잎이랑 오크라 잎이랑 비슷하죠. 꽃도 얘랑 얘랑 비슷해요. <laughs> 근데 얘가 금, 아, 오크라 꽃이 조금 작아요. 네, 이거는 여기도 씨가 엄청 많이 열렸겠죠. 이걸 따가지고 반찬을 해 먹거나 뭐 피클을 담가 먹는데, 여기 썰어 놓으면 약간 별 모양이 나와요. 근데, 어, 얘도 콜라겐 성분이 있는지 약간 끈끈한 미끈미끈한 게 나와서, 아, 근데 제 취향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심어놓고 꽃을 보는, 엄마랑 나랑은 심어놓고 꽃 보는 스타일? 음, 먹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 맞아. 음, 맞어, 맞아, 맞아. 자, 이제, 어, 꽃을 한번 접어보러 가겠습니다. 어, 너무 베개 심었어요. 그리고, 어, 금화규는 잎도 다 먹어요. 저희 그래서 잎도 다, 어, 건조기에 말리고 있습니다. 따서 이 밑에 정리가 잘 돼 있죠? 얘는 이따가 따야 될 것 같아요. 금화, 금화규 꽃 꽃을 한번 모양을 잡아보겠습니다. 일단 꽃술을 먼저 따요. 꽃 알레르기 있는 분들은. 그 다음에 그 뒷부분에 얘도 잡고 땁니다. 아우, 손톱이 이렇게 뿅, 뿅 구멍이 나도록. 그 다음에 얘를 그대로 감싸줘요. 이렇게 그대로 말아주면 돼요. 이렇게 빵 만들 때 공 굴리기 하듯이 이렇게 해서 잘 자리를 잡아줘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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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줍니다. 이렇게 놔야겠다. 네. 뒤를 따고, 뒤를 따면 이렇게 쑥 나오죠? 그리고 꽃, 얘를 수술을 안 따줘도 돼요. 일단 따보겠습니다. 이렇게 잡아주면 꽃이 말랐을 때 예쁘죠? 보관하기도 좋고, 이게 뒤에 꽃을 따요. 그럼 제가 이거 지금 꽃술도 따고 얘를 말아줍니다. 빵 만들 때 공구르기 하는 것처럼 동글동글하게 얘 생긴 원형을 따라서 그냥 말아주면 돼요. 좀 빨리 해볼게요. 빨리 할 수가 없네. 손톱을 다 잘라놔서. <laughs> 손톱을 다 잘라놔서. 이렇게, 이렇게 똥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넣어줍니다. 하루에 이걸 아침에 안 따면 꽃이 저녁이 되면 핑크색으로 변하면서 망가지기 때문에 모양도 안 예쁘고 색깔도 안 예뻐요. 얘는 콜라겐이 많이 있다는 음, 금화규입니다. 네, 금화규하고 황촉규하고 네, 닭굴하고 다른 건 알고 있는데 음, 정보를 잘 올리라는 지적을 받았네요. 네, 가장 좋은 방법은 영상을 보시고 나중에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아, 이 농장은 이런 거 이런 걸 재배하고 있구나, 이 정도의 정보.
이렇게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고 맛도 있다고 했습니다. 이왕이면. 네. 지금 화면보다 색깔 더 노랗고 예뻐요. 근데 지금 아침이라 그런가 색깔이. 그리고 얘는 코, 크기가 커서 얘 차를 우려 마시고 나서 얘를 이렇게 손등에 이렇게 올려놓거나 얼굴에 이렇게 올려놓으면 여기서 콜라겐 성분이 나와요. 그래서 끈적끈적한 성분이 나오는데 그거를 이제 조금 올려놨다가 음, 축축축 두드려주면 아주 피부가 아주 부드러워집니다. 음, 그리고 너무 뜨거울 때 <laughs> 며칠 전 체험하신 분이 그 금화규 차를 드시고 바로 뜨거운 물에서 꺼내가지고, 여기 엄청 크죠? 음, 꺼내가지고 바로 이제 피부에 닿았는데 그때는 뜨겁죠. 화상 입어요, 잘못하면. 그러니까 식은 다음에, 네, 식은 다음에 이렇게 얼굴에 팩하듯이 올려놓으면 아주 좋습니다. 강추, 강추. 요즘 광고에 콜라겐 성분 엄청 나오던데. 음. 이렇게 음, 꽃 수술을 꽂아놓기 아깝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해놓습니다. 자, 금화규 완성. 으아! 올해 새로 만든 금화규와 메리골드 색깔 예쁘다. 꽃차 담아 마셔보겠습니다.
여기 저로 가.
색깔 장난 아니다. 누이. 누이가 아침에 왔어요.
여기 먹으면 거기까지 할. 금지야. 오지 마. 너 여기 금지야.
금화규는, 아이고, 금화규는 금방 우러나기 때문에. 그리고
알겠어? 여기 너 여기 금지야.
금방 진해지는구나.
아우 진짜 저 오줌 싸개를 내가.
너무 많이 넣었구나. 꽃을 너무 많이 넣었어.
어, 여기 왜 따라 들어왔대? 싫어하면서?
그거 들어가는 건 들어가더라고? 금화규가 완전, 오, 너무 많이 넣었어, 내가 금화규를. <laughs> 금화규를 이렇게 꺼내놨다가
너, 너 물어뜯는 거 아니랬지?
큰,
아,
자, 다시 바닥에 바닥에 이 색깔이어서 더 녹색으로 보였어.
너 하는 거 아니랬지? 여기! 나 고추 닦자.
띠끼. <laughs> 이제, 이제 지져. 루이가 지져.
다 떼지 다 뗐지, 이제 지금. 저기 아주 지금 눈에 뵈는 게 없지? 응, 보자.
됐다. 아, 이뻐. 자, 오늘 차 한 잔. 자, 버리지 말고 이렇게 손등에 올려놓으면, 오, 루이가 아주 그냥 올려놓으면 끈끈한 액이 나와요.
나 아파.
이뻐져라, 이뻐져라.